하루의 여정을 마치고 이제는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.
아빠 저기 개글까?
이야, 되게 좋네요.
원덕천 마을에서 새로운 모험을 했던 아이들. 비가 그치고 맑게 갠 하늘이 못내 아쉬운지 시골 동물들과 친구가 되어 신나게 뛰어놉니다.
에이! 오, 아빠 저기 염소들 있다.
새로운 경험에 아이들 얼굴도
야, 달려!
동심으로 돌아간 아빠들 얼굴도 맑게 갠 하늘처럼 밝기만 한데요. 이렇게 다섯 아빠와 아이들의 네 번째 추억 여행도 행복하게 끝나가고 있습니다.
걸음도 경쾌하게 Beautiful day, beautiful day. 이제는 나갈 시간.